Her alarm goes off and she gets up to watch the morning news. Doesn't work no more, but tells a lot of stories about her youth. Drinks more lately and got pills in many different colors too. Morning light is showing, she moves the chair to look out at her view. But her shop was built right across the street, and it stands where the sunrise used to be. In the afternoons on the couch to read those through old pictures and memories. Our heroes have been forgotten. Our heroes so brave and bold.
예, 두 번째 장소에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호수 이름이 어, Cong vien Hoa Bin이에요. Cong vien Hoa Binh. 어, 무슨 뜻이냐면은 평화공원. 그 Hoa Bin이 평화라는 뜻이고 Công vien이 공원입니다. 그래서 평화공원이고, 여기는 주차장이 있네요. 이 공원은 아까 좀 전에 갔던 자우르 공원하고 좀 다른 특징이 있다고 하면은, 자우르 공원은 거기 주민들이 주변에 살고 있는 아파트라든지 뭐 주거지 살고 계신 분들이 와서 예, 호수에서 뭐 조깅하고 산책하고 그런 장소고, 여기는 보시다시피 주변에 아파트라든지 그런 것들이 좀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 여기는 저도 처음 와봐서 어떤지 모르겠어요. 뭐 저분들이 특별히 올 만한 뭔가 있는지 제가 한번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왔는데 이렇게 아까 제가 갔던 자우르 공원하고 좀 다르게 예, 그 공공시설처럼 되어 있네요. 여기 보시면은 되게 넓죠. 어, 코스모스 보이십니까? 예. 한국의 가을에 볼 수 있는 코스모스하고 똑같습니다. 예. 보이시죠? 예. 여기서 무슨 일 년에 보니까 몇 번, 몇 차례 무슨 행사 같은 걸 하는 것 같더라고요. 이 공원에서. 음. 일단 호수 사이즈보다 그 호수를 두르고 있는 곳에 이 공원화가 잘 돼 있네요. 아, 되게 넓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예, 분수대, 도로 입구 쪽에 분수대도 보이죠? 와, 근데 정리가 굉장히 잘 돼 있어요. 뭐 나무들도 그렇고, 또 여기도 뭐 아, 여름에 오면 더울 것 같습니다.
물이 한 건 똑같은데 좀 전에 그 낚시를 많이 하던 그 자우로 호수에 비해서는 물이 깨끗해 보이네요. 예, 일단 쓰레기도 없고, 그 자우로는 쓰레기가 좀 있었거든요. 또 곧 관리하시는 분들이 이제 보면은 쓰레기 줍고 하시는 분들이 있긴 한데, 오늘 아까 둘러봤을 때 보니까 쓰레기가 좀 많이 보이더라고요. 물 주변에. 여기 아주 깨끗합니다. 이 평화공원 말만 들었지 처음 와봤거든요. 이 평화공원 말고 그 통일공원은 가봤어요. 근데 통일공원은 이게 하노이 더 중심가에 있어요. 중심가에 있다 보니까 사람들이 더 많이 찾아오고 굉장히 뭐 번잡합니다. <laughs> 그리고 물도 그렇고 그 전반적으로 별로예요. <laughs> 근데 여기 괜찮다. 아, 뭐 이 정도면 퀄리티 되게 좋은 호수인데, 어, 한번 한 바퀴 돌아보죠 뭐. 예, 어떤지. 어, 이 정도면은 와, 올만한 호수입니다. 자우로 제일 좋았는데 여기서 괜찮은데요. 어, 호수 너비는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자우로 호수하고. 근데 뭐 주변에 뭐 이렇게, 이렇게 꽃이라든지 어떤 그 공원화 돼 가지고 만들어져 있는 어떤 그런 조형물들, 뭐 그런 것들이 볼거리가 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뭐 요런 형태 다리, 아, 마음에 드는데 여기도 <laughs> 종종 와야겠는데요. 어. 근데 아까 그 공원과 다르게 그 연인들이 좀 보입니다. 네. 아, 자우로도 있는데, 근데 거기보다 좀 더 한적하다 보니까, 예, 어, 데이트 장소네. 예, 데이트 장소로 짱입니다. 여기는 요런 또 건물이 하나 있어요. 동그랗게 생긴 거. 음, 무슨 용도인지 모르겠습니다. 아, 여기는 한적한 게 너무 좋다. 조용하고. <laughs> 근데 코로나 때문에 이럴 수도 있어요. 저는 이제 사람이 많으면 이제 마스크를 쓰려고 했는데 사람이 없다 보니까 이렇게 그냥 마스크 안 쓰고 편하게 다니고 있습니다.
그리고 햇볕도 강렬하지도 않고요. 예. 근데 자외선이 있어서 얼굴이 좀 탈 것 같긴 해요. 이대로 다니면, 다니면. 이제 바람이 좀 불다 보니까 어, 되게 좋습니다, 기분이. 예. 이렇게 이제 코코넛 나무들도 주변에 많이 있고, 정원을 잘 꾸며놨어요, 보니까. 다른 공원과 다르게 그 정원 면적이 굉장히 넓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뭐 연중 무슨 행사를 하겠죠. 저는 건너지 않고 한 바퀴를 돌 겁니다. 예. 이쪽에 한참 걷다 보니까 또 들어온 입구가 하나 더 있어요. 예. 출입구. 층계를 내려가서 호수에 더 가까이 한번 가보겠습니다. 호수에. 역시 여기는 물이 좀 더 깨끗하네요. 투명하지 않는 건 똑같은데, 음, 좀 더 투명한데, 오, 이거 완전히 관리받는 물이에요. 이 정도면은 진짜 하노이에서 일 급수 호수다. 어, 낚시를 안 하고 사람들이 많지가 않으면은 이렇게 물 관리가 가능합니다. 아, 이천십이 년 십삼 년도에 보니까 이 호수를 건설한 곳이 일본이네, 일본. 아, 어, 일본에서 요 호수 건설하는데 자본 투자를 해가지고 좀 도움을 줬네요, 보니까. 베트남 와서 이 하노이에서 보면은 뭐 다리든 호수든 사회 간접자본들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 곳들 가서 보면은 일본 이렇게 일장기하고 일장기가 많이 있어요. 이 얘긴즉슨 초창기 때 과거 일본에서 베트남에 투자를 많이 했다라는 거죠. 이게 제가 알기로는 이제 일본식 시장 확장 마케팅 방법이라고 들었거든요. 동남아에서 특히 뭐 태국이든 다른 나라 가갖고 어, 에스오씨 쪽을 많이 투자를 해주고 자기들 자본을 가지고 차와 전자제품과 일본과 관련된 것들을 팔아, 파는 거죠. 팔아 먹는다 그러나 <laughs> 팔아 먹는 거죠. 예. 근데 그게 이제 통하지 않은 나라가 베트남이었고 많이 팔아 먹었죠. 여기 이제 차보다 오토바이는 다 일본차 쓰-, 타고 있으니까 뭐 오토바이 생각했을 때 충분히 뭐 남는 장사 했네요. 예, 보니까. 여기는 지나다 보니까 제가 한 삼분의 이 정도 온 것 같아요. 이제 삼분의 일 정도만 가면은 이제 끝인 것 같고, 여기 아까 호수, 여기는 호수가 뭐 S자 형태 약간 오목볼록하게 생겼습니다. 예, 왔던 장소 저기 길다랗게 그 탑이 보이죠?
그리고 이곳은 한적하게 뭐 차 같은 거 한 잔 딱 시켜서 먹으면서 노점에서, 어, 물멍할 수 있는 데입니다. 네, 물멍. 예. 낚시꾼들이 하는 게 물멍인데 <laughs> 저는 여기서 한번 물멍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소시지도 하나 시켰어요. 산책을 두 군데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산책을 했더니 허기가 좀 지네요. 아까 점심 먹고 시간도 좀 지났고, 그래서 저 소시지 하나, 어, 십이만 동, 아니죠, 만 이천 동, 만 이천 동, 그러니까 육백 원입니다. 커피도 만 이천 동, 육백 원. 이렇게 해서 보면 이렇게 앉아가지고 물, 물멍들을 하고 있죠. 예. 저는 어디 앉아서 할까요? 여기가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여기 앉아서 물멍하겠습니다. 저기 보면은 그 여자분들 세 분 계시죠? 딱 보니까 이게 소수민족이에요. 머리 스타일을 보면 알아요. 예. 머리를 이렇게 상투를 했습니다. 이게 저렇게 상투매 하는 그 소수민족이 있거든요. 그 라오스 국경 쪽에 보면은 타이족 계통인데 저분들도 그분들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예. 약간 이제 세 분 봤을 때 그 도시녀들 같진 않아요. 예. 하이로라고 이제 베트남어로 하이루라고 하는, 어, 촌사람 같은 느낌. 이게 친근한 그 말이기도 합니다. 하이루라는 게.
Her alarm goes off and she gets up to watch the morning news. Doesn't work no more, but tells a lot of stories about her youth. Drinks more lately and got pills in many different colors too. Morning light is showing, she moves the chair to look out at her view. But her shop was built right across the street, and it stands where the sunrise used to be. In the afternoons on the couch to read, goes through old pictures and memories. Our heroes have been forgotten. Our heroes so brave and bold. Our heroes have been forgotten. Our heroes so they got old. Our heroes have been forgotten. Our heroes so brave and bold. Our heroes have been forgotten. Our heroes so they got old. Our heroes so they got old.
예, 커피 한 잔 마시고 그리고 그 소세지 하나 먹고 출발합니다. 나온 가격은 음, 이만 사천 동, 천이백 원이에요. 그리고 이게 호수가 예, 여기도 그렇고 뭐 가문의 호수들마다 조금씩 언덕을 만들어 놨어요. 이게 다 평지고 하다 보니까 저기 올라가면 이제 조금 조망이 되긴 합니다. 어, 저기 팔각정도 있고 저건 사각정이네. 음.
Have to say.
어, 저도 저기 언덕진데 올라가고 싶은데 혼자 말고. <laughs> 언덕진대는 이제 데이트 하시는 분들이, 연인들이 자리 하나씩 다 차지하고 있어요. 이렇게 호수가 생겼습니다. 그 전체 호수를 볼 수 있게끔 돼 있는 가운데 센터. 여기 보시면은 제가 맨 처음 입구에 들어와서 돌기 시작했던, 스타트했던 장소가 저기 끝에 보이죠. 그리고 저기도 그 다리 하나 보이고, 다리 건너서도 호수가 좀 일부 있고, 제가 중앙 호수고, 이쪽에 제가 음, 소세지와 커피 먹었던 장소, 그리고 여기 또 다리가 하나 또 있죠. 육교가. 저는 저기 소리 들리는 오리배 지나서 저 앞에까지 가면은 여기 호수 한 바퀴 다 돈 겁니다. 가보죠. 어, 이뻐라. 와우, 고기 잡았네. 와, 많이 잡았다. 음, 가격이 그렇게 비싸진 않네요. 오만 동, 이천 원, 이천오백 원 정도. 이 조형물, 평화의 상징. 저는 여기 지나쳐서, 와, 사람이 좀 많아졌어요. 이제 네 시 좀, 네 시 정도? 이제 다섯 시, 여섯 시. 이제 어두워지기 직전에 사람이 많아지네요. 이게 모든 공원이 다 똑같은 것 같습니다. 대부분 다 보면은 그 해질녘에 운동들 하시네요. 산책도 하고. 요즘 날씨에는 굳이 뭐 해질녘에 나오지 않아도 되는데, 그 전에 나와도 이렇게 덥지 않은데, 또 이게 일상에 또 배어있는 습관이라 그래서 그러지 않나 싶어요. 안녕.
예, 여기 호수 투어를 다 끝냈고, 예, 키로수는 중간에 이게 한번 끊겨가지고 정확하게 나오지가 않았어요. 근데 대충 보니까 자우루하고 비슷하게 한 이 킬로미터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여기서 지금 이제 다른 호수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출발.